피부는 좀 좋아요. 안녕하세요. 모델엄마 러블리 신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평소에 제가 자주 하는 팩이에요. 어떤 팩을 사용하냐고요? 소다팩인데요. 소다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잖아요. 소다팩에다가 꿀에다가 비타민 에센스를 섞을 거예요. 그것을 활용해서 깨끗한 피부를 만들고 있는데요. 잡티나 기미 주근깨 그리고 여드름에 아주 효과가 좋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기미 잡티 지우개라고 불렀던 타마누 오일, 그거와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이 타마누 오일은 효과가 정말 빨라요. 소다팩은 효과가 점차적으로 맑아진다는 느낌이라면 얘는 기미, 잡티 이 부분에 직접적으로 바르잖아요. 바로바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대신 전체적으로 바를 수가 없어요. 약간 그래도 이게 약은 아니지만 굉장히 조금 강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 쪽에 바르면 눈시림이 조금 있으시고요. 색상이 약간 올리브 그린 색상이 있어서 바르면 이렇게 초록괴물 같은 느낌도 나고 냄새도 조금 역해요. 근데 효과는 정말 좋아요. 그리고 발랐을 때 약간 겉도는 느낌이 있어서 바로 쫙 흡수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베개에도 살짝 묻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미, 잡티, 주근깨, 여드름에도 좋아요. 여기에 조금 빠른 쾌유를 원하신다면 타마누 오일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소다팩 같은 경우는 평소에 이제 꿀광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미백 효과도 있지만 피부가 굉장히 이 피부 속까지 촉촉해져요. 그거는 소다보다 제 생각에는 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수분을 이렇게 막 머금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팩이에요. 평소에 꾸준히 관리하시면 꿀 피부 되실 수 있으시고요. 제가 피부과에 가서 물광주사나 피부 관련된 그런 관리는 전혀 받지 않아요. 마사지도 안 받아요. 집에서 하는 케어가 전부인데 저보고 피부 좋다는 소리는 참 많이들 하세요. 그 피부 관리 노하우를 조금씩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서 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아주 멋지고 예쁜 그런 피부 그리고 예쁜 메이크업으로 거듭난 아름다운 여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타고난 피부 비결도 있겠지만 꿀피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 러블리 신이에요. 여러분들도 노력하셔서 좋은 피부 갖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시청하러 가실게요.
그럼 제가 오늘 사용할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소다예요. 작은 그릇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담았어요. 그리고 꿀이에요. 꿀, 아무 꿀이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마사지 전용 볼, 스푼과 붓, 마사지 전용 붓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에센스를 첨가할 거예요. 요거 제가 요즘 너무 애정애정하는 에센스인데 이 안에 비타민이 들어있는 캡슐이 있어요. 이렇게 문지를 때 비타민 캡슐이 터지면서 이게 흡수가 되는데 요거 요즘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앰플을 같이 섞을 거예요. 1대1대1로 섞어줄게요. 이 제품은 아틀리에비 건데 요즘 요거 너무 좋네요. 여러 개 쟁여두고 싶은 제품입니다. 자, 우선 볼에다가 1, 꿀도 1, 그리고 아틀리에비 에센스 얘는 2개 넣을게요. 스포이드로 2개 넣었어요. 섞어줄 거예요. 한 다음에 붓을 이용해서 얼굴에 바를 거예요. 이게 비타민이 들어있는 그 캡슐 때문에 좀 잘 이렇게 섞어주셔야 돼요. 베이킹소다가 굉장히 유용해요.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제품이에요. 식생활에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빨래할 때도 설거지할 때도 사용하는데 이게 미백 같은 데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얼굴에 사용해도 너무 좋아요. 특히 여기 블랙헤드 이런 거요. 정말 말끔해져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자, 거의 섞였네요. 마사지 붓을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일단 이마 먼저. 눈하고 입은 피하시고요. 나머지 부분 발라주시면 되세요. 요거 한 스푼씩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꿀피부, 하얀 피부 이거면 되세요.
다들 저한테 나이에 비해서 피부 좋다는 말을 많이 하세요. 제가 40대 중반인데요. 40대 중반 치고는 모공이 좀 좋은 편이고 피부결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결이 뭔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피부 관련해서 영상을 좀 많이 찍어 올리려고요. 엄청 예쁜 얼굴은 아니지만 제가 피부과 가서 물광주사 같은 거는 맞지 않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피부는 좀 좋은 편이에요. 피부에 이렇게 돈을 많이 들이진 않아요. 화장품만 좀 이렇게 잘 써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화장품도 그닥 비싼 거보다 좀 좋은 제품 있잖아요. 그냥 저한테 맞는 제품으로 저렴이로 많이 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바르실 때요, 혹시라도 약간 따갑거나 붉은 반점이 생기거나 가려우시면 사용 중지하셔야 되세요. 본인한테 안 맞는 거거든요. 저는 잘 맞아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런 느낌이 딱 든다 그러면 여기 막 이렇게 뭔가 트러블이 생기실 수 있으세요. 그럴 땐 중단하시고요. 이렇게 20분에서 25분 정도 이렇게 계시다가 깨끗하게 세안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목까지 골고루 발랐어요. 그러고 나서 조금 있어 볼게요. 여러분 그럼 이제 씻고 올게요. 좀 이따 만나요. 세안하고 왔거든요. 깨끗해졌죠? 엄청 피부톤이 밝아졌어요. 꿀을 넣어서 더 수분 함량이 많아 그런가? 엄청 촉촉해요. 지금 스킨케어도 안 했는데 한 것 같아. 너무 신기하네. 피부는 좀 좋아요.